자, 31번 풀이 시작할 건데 얘도 사실은 자취의 방정식 문제인데 얘는 그림으로 시작해서 그냥 그림으로 끝내버릴게요. 자취 식을 가지고 푸는 문제는 바로 앞에 영상 28번 영상을 좀 이용하셔서 그 루틴을 따라가시면 될 거니까, 아니다. 간단하게 일단 설명해줄게. 일단 빨리 푸는 방법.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5인 원을 그냥 그리세요. 자, 중심이 0,0, 반지름이 루트 5. 그치? 원. 아, 이게 원이야? 이거 감자야, 감자. 마음에 안 들어. 다시. 그래서 원을 그리시고요. 얘도 감자인데 좀 피곤하다. 야, 지금 벌써 새벽 5시 다 돼간다. 쌤이 좀 일찍 못 찍어줘서 미안한데, 자, 변명이고요. 아무튼 루트 5 가자. 자, 이때 기울기가 2로 정해져 있는데 y절편이 안 정해져 있어. 뭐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직선인 거야. 그 중에 요렇게 접하는 직선에서부터 출발할게요. 그리고 요 밑으로 평행하면서 내려온 요 직선도 표현해 볼게요. 요렇게. 그리고 요 사이에 이제 무수히 k값이 변하면서 만들어지는 요런 직선들 다 표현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또 그려보자. 뭘 그려볼까? 이렇게 그렸어요. 자, 이때 이 연두색 직선들은 문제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 왜? 두 점에서 만나라 그랬거든요. 그럼 지금 요런 게 A점, B점인 거야, 얘들아. 요 밑에서도 요런 게 A점, B점인 거야. 보라색에서도 요게 A점, B점인 거야. 자, 이때 이 선분 AB의 무슨 점? 중점. 얘와 얘와의 중점 여기 있죠. 얘와 얘와의 중점 여기 있죠. 얘와 얘와의 중점 여기 있죠. 이 중점 이전에 AB, 이 AB를 우린 뭐라고 부르지? 선분 AB를 원의 한 글자 현이라고 부르죠. 현의 중점이야. 이거는 중심에서부터 내려온 수선의 발이 되는 지점들이지. 결국엔 얘가 왔다 갔다 하면은 이 M은 어디? 요 직선. 선분 1, 3분 정확히 얘기하면은 요 점 빼고 요 점 빼고 두 점에서 만난 거 아니니까 요 선분 위에 있는 점이 됩니다. 자취가. 지름이야. 얼마? 답은 2루트 5가 되는 거야. 끝. 됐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요렇게만 풀어주세요. 요렇게만.
그림으로 충분히 해결이 되는 문제. 왜? 현에 대한 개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현의 개념을 가지고 풀면 요 정도. 선생님, 그래도 저는 1번부터 5번까지 루틴을 따라잡고 싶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결국에 만나는 점이란 것은 교점 아니겠습니까? 교점. 교점은 뭐야? 연방의 해지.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와 그 다음에 y는 얼마? 2x 플러스 k. 연립을 해. 연립을 하면은 <clears throat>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k의 제곱은 5잖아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면은 이때 우리는 4x, 5x의 제곱 플러스 4kx 더하기 k제곱 빼기 5는 0. 자, 여기에 두 분이 누구야? 알파, 베타라고 하자. 즉, 만나는 교점의 x좌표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그때 y좌표는 누구야? 라고 하면은 그 점의 y좌표는 원이 있는 점이기도 하지만 직선이 있는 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2 알파 플러스 k 그리고 2 베타 플러스 k, 즉 알파 콤마 2 알파 플러스 k A점의 좌표가, 자, 그럼 B점의 좌표는 베타 콤마 2 베타 플러스 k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 이때 여기 중점이래, 문제에서. 대체 중점. 그럼 중점의 좌표. 자, 지금 쌤이 여기 아까 뭐 A, B 그 다음에 X, Y 쓰라고 했는데, 아, 얘는 움직이점 두 개야. 그리고 연방해기 때문에 A, B, X, Y라는 그 루틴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알파, 베타를 이용해서 쓰는 게 조금 더 그 근에 관한 의미를 좀 더 해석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니까, 그치? 그렇게 해서 가보자고. 그럼 이 중점의 좌표, 이 중점의 자취를 구하는 거잖아. 이게 x, y인데 요 x가 요거 요거 절반, 요 y가 요거 요거 절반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됐어요? 정리돼요? 그러면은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요 찾았던 요 x좌표, y좌표는 요 2차 방정식의, 요 x좌표 알파하고 베타는 요 2차 방정식의 근으로서 현재 요 m이라는 좌표는 x, y는 중점의 좌표니까 요거 요거 가운데, 요거 요거 가운데 쓰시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x, y 사이의 관계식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알파, 베타 사이에 뭘 찾아야 돼요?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줘야 된다 했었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쓰셔야 될까요? 네, 근계수 관계를 쓰셔야죠. 근계수 관계. 자, 근계수 관계를 쓰시면, 잠깐만.
근계수 관계. 자, 설마 나랑 같은 생각했나? 쌤, 이거 2 곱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2x에서 더 대입하면 y는 2x 플러스 k. 당연하지. 이거 직선이 있는 점으로 설정한 거니까. 그거 아니야. 우리는 이 m의 자취, 요거의 자취니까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의 모임을 찾는 거니까 k 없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근계수 관계에 적용해 보시면 여기서 자, 두 근의 합 얼마 나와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5분의 4k. 두 근의 곱은 얼마 나와요? 5분의 k제곱 빼기 5. 아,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5분의 4k니까 이거 전부 다 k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전부 다 k로. 됐죠? 전부 다 k로 바꿀 수 있어서 요거 정리하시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5분의 몇 k? 2k. 맞나요? 마이너스 5분의 k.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정리하시면은 어떻게 돼요? 요게 마이너스 5분의 4k 플러스 k니까 맞니 얘들아? 요게 마이너스 5분의 4에서 5분의 5k 더하면은 5분의 1k가 되시겠다. 자, 자리가 없는지라 x는 요거, y는 요거 해서 여기다 정리 다시 한번 하면은 x는 마이너스 5분의 2k, y는 5분의 1k. 됐죠? 자, k를 가지고서 xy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겠지? 그래서 정리하시면 양면에 마이너스 2분의 5를 곱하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5 x가 k. 그래서 요거를 쑥 집어넣어. 그래서 y는 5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5 x. 다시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1x가 됩니다. 자, 요 마이너스 2분의 1x 요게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요 직선이 되는 거야. 실제로 얘랑 기울기가 얼마예요? 얘 기울기 2, 얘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니까 수직인 거 맞고 원점을 지나는 것도 맞고. 그러니까 이 직선과 이 원이 중심을 지나면서 만나는 직선 이 사이에, 그치? 두 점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 빨간색 점과 이 빨간색 점을 제외한 이 사이가 되겠지? 여전히 지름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 확인이 돼. 아, 누가 이걸 이렇게 푸냐고 그러니까. 몰라 못 푸는 게 아니라 알아도 안 푸는 거야. 왜? 그림에서 해결이 이미 다 봤기 때문에. 됐어요? 자, 이 문제 두 가지 측면 다 보여줬어. 알겠지? 정리 잘 하시고 넘어오세요.